자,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리더스 클럽의 이정찬 대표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예, 최근에 확정 발표된 서울시 이공삼공 생활권 플랜에 따른 어떤 부동산 시장의 어떤 파급 효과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이공삼공 서울시 도시 기본계획 안에, 기본계획 안에 예, 있는 계획이 이공삼공 생활권 계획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도시 기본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서울시의 전체적인 어떤 지리적인 공간적인 어떤 입체적인 하나의 예, 종합 발전 계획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에는 예, 세 개의 도심, 그 다음에 일곱 개의 광역 중심, 그 다음에 열두 개의 지역 중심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도시, 서울시 이공삼공 도시 기본계획에는 예, 다섯 개의 어떤 생활 권역에 대한 계획만 나와 있습니다. 이걸 좀 더 구체화해서 나온 게 예, 이번에 이공삼공 서울시 생활권 계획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권역별로 세부 계획을 수립을 해서 예, 그동안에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초안이 나왔었죠. 그래서 약 한 사 년간 다듬어졌죠. 그래서 약 사 년간 각 지역별로 공청회라든지 이런 그 서울 시민의 의견을 쭉 수렴을 해서 예, 이번에 확정을 해서 예, 발표되게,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 금년 이천십팔 년 삼월 팔일부로 확정 공고해서 바로 시, 즉시 시행하는 그런 절차가 되겠습니다. 좀 더 내용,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다섯 개 생활 권역이 어떻게 나눠져 있느냐. 자, 첫 번째 도심이죠. 예, 도심 권역, 그러면 예를 들어서 종로구라든지 중구라든지 용산구가 해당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동부권, 예, 동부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예, 강북구라든지 성북구라든지 노원구라든지 그쪽이 이제 동부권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부권, 서부권 같으면 아무래도 서대문구라든지 은평구 이쪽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서남권, 서남권 같은 경우는 관악구라든지 금천구라든지 구로구 이쪽에 해당이 되겠고요. 네, 동남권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예, 강남 사구가 이 동남권에 대부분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인구를 보면요. 아무래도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은, 많은 지역은 예, 첫 번째가 동부권이, 동부권과 예, 서남권의 인구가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그만큼 또 인프라, 기반시설은 그만큼 노후되어 있는 지역이 또 동부권과 이런 서부권이 되겠습니다. 자, 좀 더 권역 생활권이 이게 다섯 개 권역으로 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총 한 서른다섯 개의 이슈와 백열한 개의 어떤 목, 추진 목표와 한 이백육십삼 개의 세부적인 추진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걸 좀 더 이제 세분화해 가지고, 예, 지역 생활권으로 나눠지, 나눠집니다. 여기에는 예, 총 백십육 개의 미, 미래 발전상과 사백칠십이 개의 추진 목표와 좀 더 세부적인 각 동네별로 약 천백이십칠 개의 추진 목표가 있습니다. 예, 들어있기 때문에 내가 현재 어느 동네에 살고 있는지 이게 궁금하시다면은, 예, 서울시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추진 배경이나 어, 추진 분야를 좀 더 말씀을 드리면요. 추진 배경은 크게 한 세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겠어요. 첫 번째는 지역별로 균형 개발을 촉진시키는데 그 목적이 첫 번째 있고요. 두 번째는 각 지역별로 균형 개발을 하면서도 그 지역 안에 어떤 자족 기능을 강화하는 그런 의미가 숨어 있고요. 세 번째는 지역별 생활 맞춤형 도시 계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한 일곱 가지 분야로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시 공간적인 측면, 산업 및 일자리, 주거 정비, 교통, 환경 및 안전, 역사 문화 관광, 그 다음에 이제 복지 및 교육 분야인데, 우리가 부동산 재테크적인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도시 공간이라든지 주거 정비라든지 교통적인 그런 측면에 이제 역점을 좀 두고 그쪽에 더 좀 더 우리가 세밀하게 읽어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런, 이런 이공삼공 이런 생활권 플랜이 구체화된 게 동단위까지, 행정구역의 동단위까지도 이게 세분화해서 구체화된 계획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내가 용산구 한남동에 산다면 한남동의 미래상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도 지역별 인프라 차이를 어떻게 하면 최소화시킬 거냐 하는 것도 이 계획에 상세하게 다 담아진, 담겨져 있고요. 그래서 이 서울시 이공삼공 생활권 플랜을 뭐라고 요약해서 함축되게, 함축되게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요. 우리 동네에 이천삼십 년도가 되면은 이러이러한 모습으로 바뀌어져 있을 거다 하는 우리 동네의 미래 발전된 어떤 지도를 미리 볼 수 있는 어떤 계획된 설계 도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천삼십 년에 우리 동네가 이런 모습으로 바뀌는구나를 우리가 미리 알 수가 있다면은 내가 우리 동네, 내가 사는 지역, 아니면 내가 투자할 지역이 아, 그 지역은 이천삼십 년도에 어떤 모습이 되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미리 예측하고 투자를 할 수 있는데 있어서 좋은 지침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번 계획 중에서 가장 좀 뭐랄까요, 우리가 부동산 시장에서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음, 그동안에 우리가 상업지역, 즉 상업지역이 전체 우리 면적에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그, 그나마도 어느 한 지역에 좀 집중되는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지금 현재 보면은요, 일 인당 상업지역의 면적을 보면은 가장 적은 지역이 동부권이고요. 그 다음에 서부권이고, 그 다음에 서남권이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남권, 예, 강남이죠. 예, 물론 도심은 절대적으로 많죠. 종로나 중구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도심을 제외한 지역을 놓고 본다면 동부권이라든지 서부권이라든지 서남권은 강남권에 비해서 일반 상업지역이 상대적으로 적다. 자, 그런 측면에서 어떤 지역의 자족 기능, 그런 어떤 역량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상업지역을 추가를 지정하겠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부동산 재테크적인 측면에서, 자, 예를 들어서 현재 준주거나 상업, 삼종 주거지역이 예, 일반 상업지역으로 바뀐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집가 상승은 예, 뻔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그래서 이번 이런 이공삼공 서울시 생활권 플랜에 예, 신규 상업지 물량이 한 백구십이만 제곱만 제곱미터 정도가 이게 신규로 나오는데, 예, 그 중에서 약 한 칠십사 퍼센트를 강북구나 강서구 쪽에 배정을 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남권이나 서부권 쪽에는 약 한 십칠만 제곱미터나 약 십팔만 제곱미터 정도밖에 이제 배정이 안 됩니다. 자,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점은, 음, 강북이라든지 강서구 쪽에 있는 더블 역세권이라든지 그런 지역 같은 경우 현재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 준주거가 되고 준주거가 일반 상업지역으로 용도지역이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왜? 이미 이공삼공 플랜에 이런 강북구라든지 강서구 쪽에 이런 일반 상업지역을 추가 지정하겠다고 돼, 이 계획이 다 이미 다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을 어떻게 용도 변경을 하겠다고까지는 아직 안 돼 있습니다. 따라서 그렇지만 우리가 확률적으로 역세권에 있는 토지 같은 경우는 일반 상업용지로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러면서도 가능한 더블 역세권을 끼고 있는 지역이라고 한다면 좀 더 더 확률이 높겠죠. 따라서 자, 이번 이공삼공 서울시 생활권 플랜에서 우리가 얻을 힌트는, 재테크적인 측면에서 얻을 힌트는 뭐냐? 아, 더블 역세권에 있는 역세권, 예, 이백오십 미터 이내에 일 차 역세권이죠. 그런 지역에 있는 상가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을 취득을 해 놓으신다면은, 음, 용도지역이, 예, 용도지역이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상업용지로 바뀌는 순간, 예, 가격은, 예, 큰 차이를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자, 삼월 팔일부로 확정 공고된, 예, 서울시 이공삼공 생활권 플랜 내용도 중요합니다만은 그 내용 중에서도, 예, 용도지역 중에서도 가장 가치가 고밀도 복합개발을 할 수 있는 일반 상업지역을 추가 지정하겠다. 이 계획이 이 계획에 숨어 있다. 이 점을 제가 강조드리면서요. 어, 좀 더 상세한 내용은 서울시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